성중화음 화음 성중화 성중화음 성중 성중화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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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중. 어서 오십시오. 오늘 또 화엄경 한 달러 공부하겠습니다. 아주 파도가 밀려오듯이 밀려옵니다. 많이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상불경 보살님 어서 오세요. 법우성님, 묘법스님, 김월령님, 지묘스님, 건강기님, 자인행님, 이영숙님, 보연아님, 관룡사 천상스님, 티비님, 손태숙님, 권순성님, 성엽스님, 이상화님, 여, 아, 여상화님, 서울 여의주님, 백운사에서 마음찾기님, 법화신님, 황현숙님, 자명화님, 법우성님, 선정월님, 석상정진님, 박성남님, 부용화님, 한유진님, 무구행님, 일성거사님, 박재경님, 이은진님, 박혜월님, 최방편주님, 심숙경님, 여연행님, 법등월님, <clears throat> 김미영님, 이명희님, 김정화님, 자인행, 자인담님, 지인담님, 지인담님, 수지화님, 혜원심님, 안영행님, 향림님, 장인홍님, 보리월님, 석비이재유거사님, 아라냐티비님, 김현정님, 심숙경님, 일진아님, 법수진님, 복덕심님, 지현아님, 하지현님, 이손숙님, <clears throat> 청남님, 임원기님, <clears throat> 김영행이, 김혜영님, 서금자님, 김정화님, 최방편주님, 석비거사님, 도읍스님, 일각심님, 석대원성님, 석화명거사님, 이수선님, 진여화님, 연화수님, 심숙경님, 무진행님, 금강지님, 대선스님, 자행신님, 지혜진님, 해인심님, 김광하님, 선각스님, 여산지원, 여산지인스님, 도림행님, <clears throat> 일지화님, 예, 일지화님, 성준호님, 박혜월님, 박성자님, 강은수님, 이가비님, 수덕선님, 오선희님, 송천거사님, 연화심님, 이위주님, 오희님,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그 외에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화엄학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화엄법석에 동참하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 화엄학인 모든 분들 각각 등보채, 모든 동참 여러분들 각각 등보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대방광불 화엄경강설 육십팔 권 입법계품 제구 권 <clears throat> 어, 바수밀다 선지식 이야기인데, 바수밀다 선지식 오십삼 선지식 중에서 스물여섯 번째 바수밀다 선지식. 바수밀다 선지식은 좀 특색이 있는 선지식이죠. 예. 어, <clears throat> 기생인데 어떻게나 복이 많은지, 에, 그 지난 시간에는 어, 바수밀다 선지식의 의보, 생활 환경, 의보, 의지할 의자, 과보 보자, 의지해서 사는 그런 상황들, 이런 뜻인데, 그 생활 환경을 쭉 이제 소개를 했는데 아주 뭐 대단하지요. 그 집을 살펴보니 크고 넓고 화려하여 보배 담과 보배 나무와 보배 해자가 각각 열 겹으로 둘러있고, 그 해자는 향수가 가득하고 금모래가 깔려 있었다. 또 모든 하늘의 보배 꽃과 우발라 꽃과 파두마 꽃과 구물다 꽃과 분다리 꽃과 물 위에 가득히 피어 있었다. 뭐 이런 등등 주변 생활 환경, 뭐 예를 들어서 뭐 동산이라든지 집이라든지 주변의 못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자연 환경이 그렇게 아주 어, 아름답고 어, 넉넉하다 하는 모습을 말씀드렸고, 오늘은 에, 이십육 페이지 바수밀다 선지식의 정보라, 정보, 바른정자 과부보자는 바수밀다 선지식 그 자체, 예, 그분의 그런 어떤 그 모습, 어, 생활 환경이 아니라 그 자체 모습을 이야기하는 것을 정고라 그래요. 발정자 과부모자. 그때 선재동자가 그 여인을 보니 용모는 단정하고 모습이 원만하며 살갗은 금빛이요 눈매와 머리카락이 검푸르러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크지도 작지도 않아서 욕심세계의 사람이나 천신들로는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살갗은 금빛이고 눈매와 머리카락이 검푸르고 또 길지도 짧지도 않고 크지도 작지도 않고 아주 알맞고 적당하고 아름답다. 음성이 미묘하여 범천보다도 뛰어나며 모든 중생의 갖가지 말을 모두 구족하여 알지 못함이 없으며 모든 중생들의 말을 모두 알아가지고 어, 다 어, 소통이 잘 된다 하는 것입니다. 문자와 이치를 깊이 통달하여 담론과 설법이 매우 능란하였습니다. 또 환술과 같은 지혜를 얻어 방편의 문에 들어갔고 온갖 보배 영락과 모든 장엄거리로 그 몸을 장엄하고 여의마니로 관을 만들어 그 머리에 썼습니다. 또 한량없는 권속들이 둘러 모였으니 그 선근이 같고 어, 행과 소원이 같아서 복덕의 큰 갈무리가 구족하여 다함이 없었습니다. 그때 바수밀다 여인이 <laughs> 몸에서 광대한 광명을 놓아 그 집의 모든 궁전을 널리 비추니 이 광명을 받는 이는 몸이 서늘하고 상쾌하여졌습니다. 그 몸에서 광명을 놓았는데 아주 뭐, 어, 일체 궁전을 널리 비추었고 그 광명을 만나는 사람들은 전부 몸이 아주 청량해졌다. 어. 또 공경을 나타내고 법을 묻습니다. 그랬어요. 그때 선재동자가 앞, 그 앞에 <clears throat> 나아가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합장하고 서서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어떻게 보살의 도를 닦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제가 들으니 거룩하신 이께서 잘 가르치신다 하오니 원컨대 저를 위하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바수밀다 선지식이 법을 설합니다. 탐욕 떠난 해탈의 작용을 밝히다. 그가 곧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보살의 해탈을 얻었으니 이름이 탐욕의 경계를 여임, 떠남입니다. 그들의 욕망을 따라 몸을 나타냅니다. 만약 천신들이 나를 볼 적에는 나는 천녀의 형상이 되어 광명이 수승하여 비길 데 없으며, 이와 같이 내지 사람이나 사람 아닌 이가 볼 적에는 곧 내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의 여인이 되어 그들의 욕망을 따라 모두 나를 보게 합니다. 욕망을 따라서 모두 나를 보게 한다. 어. 그 어제 그런 말씀 드렸죠. 바수밀다여는 아주 복이 많고 지혜롭고 잘생긴 기생이라고. 어. 그래서 처음에 이제 찾아갈 때 다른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선재동자를 조금 의심을 하는 그런 그, 어, 내용이 좀 있었죠. <clears throat> 만약 어떤 중생이 애욕에 얽매여 나에게 오면 내가 그에게 법을 설하여 그가 법을 듣고는 곧 탐욕이 없어지고, 애욕이 있어서 찾아갈 수가 많겠죠. 기생이니까. 그래서 애욕에 얽매여 가지고 나에게 오면은 내가 그에게 법을 설하여 그가 법을 듣고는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집착 없는 경계의 삼매를 얻게 됩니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잠깐만 나를 보아도, 잠깐 보기만 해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환희 삼매를 얻게 됩니다. 대개 뭐 잘나서 아주 소문난 기생, 어, 뭐, 무슨 뭐, 어, 춘향이나, 어, 황진이 같이 그렇게 세상에서 소문이 자자한 그런 그 아주, 어, 여인이라면 모두 욕심을 내 가지고 갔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출발은 욕심을 내서 갔는데, 아, 잠깐, 어, 욕심내서 가서 그를 보기만 했는데도 그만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환희삼매를 얻게 됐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또 만약 어떤 중생이 잠깐만 나와 같이 말을 하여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걸림없는 음성삼매를 얻게 됩니다. 대화를 몇 마디 주고받고 하다 보면 그만 탐욕이 없어진답니다. 다 탐욕이 <laughs> 원인이 돼서 모였죠.
그런데 보기만 해도 또는 대화를 몇 마디 주고 받고 나누기만 해도 다 탐욕이 사라져 버렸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잠깐만 내 손을 잡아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모든 부처님 세계에 두루 간 삼매를 얻게 됩니다. 아, 그렇게 뭐, 아, 춘향이나, 아, 그, 저기, 황진이 같이 그렇게 유명한 기생이라면, 아, 손 잡고 싶겠죠. 남정네들이 뭐, 그, 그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게 본능인데요. 그래서, 어, 잠깐만 내 손을 잡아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탐욕 때문에 손을 잡았는데, 그만 탐욕이 <laughs> 없어지고, 보살의 모든 부처님 세계에 두루 가는 삼매를 얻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내 자리에 잠깐만 올라와도, 아니, 에, 아주 그렇게 유명하고 잘나고 소문난 그런 그, 어, 뭐, 그, 어, 황진이나 예를 들어서 뭐, 어, 춘향이나 이런 사람들보다 뭐 천배 만배 훌륭한 잘난 그런 그, 어, 바수밀다라고 하는, 어, 아주 세계적으로 이름난 그런 기생이었는데, 그 뭐 가까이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어, 그래서 잠깐만 자리에 올라와도, 어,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해탈한 광명삼매를 얻게 됩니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잠깐만 나를 살펴보아도, 이 자세히 살펴보겠죠. 살펴보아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고요한, 고요하게 장엄한 삼매를 얻게 됩니다. 그만 뭐, 뭐라고 할까요? 멍 때린다고나 할까요? 멍 해가지고 삼매 들어가 버린다. 전부 삼매를 얻게 되네요. 아, 그, 뭐라고 할까? 정신이 홀렸다고 할까? 아, 완전히 뭐, 어, 일념이 된 그런 그 상태를 얻게 됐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잠깐만 나의 기지개 펴는 것을 보아도, 기지개 펴는 것을 보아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외도를 굴복시키는 삼매를 얻게 됩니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내가 눈을 깜빡이는 것을 보기만 하여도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부처님 경계의 광명삼매를 얻게 됩니다.
또 만약 어떤 중생이 나를 끌어안으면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일체 중생을 거두어주는 어, 항상 떠나지 않는 삼매를 얻게 됩니다. 뭐, 어, 별별 일이 다 있을 수 있겠죠. 어, 또 만약 어떤 중생이 나의 입술을 한 번만 맞추면 곧 탐욕이 없어지고 보살의 일체 중생의 복덕을 증장하게 하는 삼매를 얻게 됩니다. 탄허스님께서 이 대목을 예를 들어서 뭐, 어, 바수밀다예를 어, 한 번만 끌어안아도 또는 또 바수밀다예와 입을 한 번만 맞춰도 그래서 전부 복덕이 증장하고 삼매를 얻게 된다. 아, 이 대목이 재밌었는지 여러 번 말씀하셨어요. <laughs> 에, 그, 아, 어, 참, 어, 중생을 교화하는 데는 여러 가지 팔만 사천 방편이 있을 수 있는데, 에, 그런 많고 많은 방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이 바수밀다와 같이 그런 역할로서 중생을 제도하는 거 참 쉽겠어요. 아주 뭐 중생들이 잘, 어, 끌려올 것 같습니다. 중생들이 잘 끌려오죠. 뭐 고준한 법문, 어, 아무리 해봐야, 어, 누가 그거 크게 귀담아 줍니까? 별로 귀담아 듣지 않아요. 어, 한 백 명이 앉아서 공부를 하면은 그 가운데 한 이삼십 명 좀 이렇게 솔깃하게 들으면은 크게 성공한 법회라고 합니다. 아주 옛날에 아주 뛰어난 그 법사 스님, 무진장 스님이 계셨는데 아주 인기가 좋았죠. 제일 법문 잘한다고 소문이 났는데, 그래, 아, 그 우리가 한 번씩 물었습니다. 스님, 스님 법문하면은 몇 퍼센트나 스님, 에, 법문에 귀를 기울이고 감동을 합니까? 하니까, 아, 세 사람이 앉아서 들으면 그 중에 한 사람만 귀를 기울이고 들어도 그건 크게 성공한다. 백 명이 앉아놓고 들었을 때 한 이십 명 내지 삼십 명만 귀를 기울이고 들어도 크게 성공한 법회다. 그 이상은 욕심 부리지 마라. 그 이상은 기대하지 마라. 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그렇게, 에, 잘하는 천하에 제일 가는 법사도 그렇게 사람들을, 어, 썩 감동시키지는 못하고, 어, 그래 이제 그런 것들도 문장스님도 스스로 아마 그런 것들, 어, 충분히 살펴보고, 어, 평가를 해 봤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하시죠. 음.
그런데 뭐 이 바수밀다와 같이 끌어안는다, 또 입술을 맞춘다, 뭐 그래서 그런 방편으로 사람들이 에, 거기에 끌려오고 거기에 또 복덕이 정장하고 삼매가 저절로 이루어지고 하면 뭐, 아, 그건 뭐, 어, 중생 교화하기가 누워서 떡 먹기죠. 세상에 그런 쉬운 방법이 어디 있습니까? <clears throat> 또 무릇 어떤 중생이나 나를 가까이 하며 모두 다 탐욕을 여의는 경계에 머물러 보살의 일체 지혜의 경계가 앞에 나타나는 걸림없는 해탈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등등 어, 바수밀다 보살님 같이 아주 딱 어울리는 그런 그 방편의 법문입니다. 어. 그리고 법을 얻은 인연에 대해서 밝힙니다. 선재동자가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께서는 어떠한 선근을 심고 무슨 복업을 지으셨기에 이와 같이 자재함을 성취하였습니까? 아, 어찌해서 그렇게 에, 그 중생 교화하는 그런 그 방법이 뛰어납니까? 그러니까 바수밀다 여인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지난 세상에 부처님이 출현하셨으니 이름이 고행이고 높을 고자 행할 행자, 아주 고준한 행, 그런 뜻이죠. 부처님 이름이. 그리고 도성은 묘문이었습니다. 묘할 묘자 문문자. 선남자의 그 고행여래께서 중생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성에 들어오시어 성문의 턱을 밟으시니 그 성 안에 있던 모든 것이 진동하여 홀연히 넓어지고 온갖 보배로 장엄하며 한량없는 광명이 서로 비추고 가지각색 보배꽃을 땅에 흩으며 모든 하늘의 종류를 풍류를 하늘의 풍류를 한꺼번에 연주하고 일체 모든 천신들이 허공에 가득하였습니다. 선남자여, 저는 그때 한 장자의 아내가 되었는데 이름이 선혜였습니다. 아주 어, 좋은 이름이죠. 많이 등장합니다. 착할 선자, 지혜자, 선혜 예, 였습니다. 부처님의 신통을 보고 마음을 깨달았습니다. 곧 남편과 함께 부처님 계신 데 나아가서 보배 돈 한 푼으로 공양하였더니 그때 문수사리 동자가 부처님의 시자가 되었다가 나를 위하여 법을 설하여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내게 하였습니다.
장자의 아내가 되어 가지고서 어, 이런 이, 그 상황이 있었다. 부처님을 친견하고 또 거기서 이제 에, 보배 돈 한 푼으로 공양하고 어, 문수사리 동자가 부처님 시자가 되었는데 또 나를 위해서 법을 또 설해서 발심하게 되었다. 보리심을 발하게 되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것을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 어, 아무튼 짧긴 하지만은 상당히 그, 어, 특징이 있는 바수밀다 선지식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겸손하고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합니다. 선남자여, 저는 다만 이 보살의 탐욕의 경계를 여인 해탈을 알지만 모든 보살 마살은 그지없이 교묘한 방편의 지혜를 성취하여 그 광대한 장의 경계가 비길 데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떻게 그 공덕의 행을 능히 알며 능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clears throat> 예쁜 사람을 보고 탐욕을 내는 것이 교화의 방편으로 어, 됐는데, 그래서 어, 저는 다만 보살의 탐욕의 경계를 여인 해탈을 알지만, 아, 이것이 이제 앞에서 있었던 내용하고 다 연관이 있는 어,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른 모든 보살들은 그지없이 교묘한 방편의 지혜를 성취하여 광대한 장의 경계가 비길 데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어떻게 그 공덕의 행을 능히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합니다. 선남자여, 여기서 남쪽에 성이 있으니 이름이 선도요. 그 성에 거사가 있는데 이름이 비슬지라, 비슬지라 장자의, 비슬지라 거사입니다. 비슬지라 거사, 어, 거사입니다. 그는 항상 전단좌 부처님 탑에 공양합니다. 전단좌 부처님 탑에 공양합니다. 그대는 그에게 가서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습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 동자는 그의 발에 엎드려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은근하게 앙호하면서 하직하고 떠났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아, 좀 섭섭하지만은 <laughs> 비슬지라 보살님, 비슬지라, 아, 그, 아, 비슬지라 선지식을 소개받고, 어, 그 바수밀다여를 이제, 에, 바수밀다 선지식을 떠나는 그런 광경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화엄경 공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뭐 오랫동안 화엄경을, 길고 긴 화엄경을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 별별 선지식도 다 만나고 별별 이야기도 다 만나고 또 세상에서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경전에다가 이끌어 와 가지고 이렇게, 에, 우리를 교화시키고 깨우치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러한 것들도 여러 우리 화엄 학인들과 함께 공부하고 살펴보게 돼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중생무변 서원도 번뇌무진 서원단 법문무량 서원학 불도무상 서원성 성불하십시다.